리뷰하면서 정말 사기라고 느낀 게 열매 하나에 차징기 있고 차징기 끝나면 상대 묶을 수 있고 심지어 폭딜 범위기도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이동기를 갖고 있는데 이동기도 이동할 때 상대 묶을 수 있고 심지어 자일도 있는데 열매인데 평타 기능 최초로 탑재했고 심지어 평타는 원거리에다가 변신기도 있는데 변신하면 스킬 다 바뀌고 변신할 때도 데미지 들어오고 변신하면 평타 및 범위 공격 사용할 수 있고 변신하고서 대시랑 점프 가능한데 변신했을 때 또 이동기 쓰면 또 상대를 묶을 수 있어요. 오케이, 일단 토이토이는 공룡 모드가 있고 일반 모드가 있거든요. 일반 모드부터 볼게요. 이렇게 11,000 데미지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다 투사체 판정이라 큰 몹한테는 데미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얘도 10,000 데미지 정도인데 얘도 범위 공격이라 큰 몹한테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아 보이고요. C스킬은 조금 랜덤성이 있는데 여기서 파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거든요. 파란색은 물, 빨간색은 폭탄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 하늘색은 얼음이에요. 그리고 초록색은 힐을 준다고 합니다. V스킬 볼게요. V스킬은 이렇게 날아가면서 상대를 붙잡을 수가 있어요. 붙잡을 때도 계속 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전투시간이 끝나면, 그리고 토이토이는 이렇게 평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평타 데미지 한 방은 1600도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세 번 쓰게 되면은 이렇게 한 번에 세 발이 나갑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변신하면 변신할 때 데미지 있고요. 평타 이렇게 있고요. 평타 심지어 스킬도 있습니다. Z 스킬 볼게요. 이렇게 모아가지고 차징을 오래 하면 더 강해지고요. 이렇게 X 스킬 볼게요. 스킬 누르면은 이렇게 하면서 운석을 떨구는데 이거는 운석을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몹의 크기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. C 스킬은 똑같네요. V 스킬 볼게요. V 스킬을 사용하면 이렇게 상대를 묶어둘 수가 있고요. 입으로 물어서 그 다음에 이 지속시간이 끝나면 이렇게 치면서 추가로 10,000 데미지 정도 줍니다.